사장님 이제 구월 말에 임기 끝나시는데 좀 소감이 어떠세요? 할 일이 너무 많죠.
<laughs> 뭐 그거는 모르겠습니다, 지금.
<laughs> 그래서 요즘 유가증권시장 본부장 그 낙하산 논란 좀 시끄럽던데 어떠세요?
<laughs> 예.
어떻게 진정이 될 거예요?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면은?
예, 뭐, 곧 진정될 겁니다.
곧 진정되겠죠? 아, 이사장님 바쁘시죠 항상.
예. 그 여기는 또 다양한 사람들이 또 와야 되니까 어차피 또 내부 출신도 있고 또 외부 출신도 또 있고 이래가지고 다양한 사람들이 또 이게 저 각 시장별로 맡으면은 이게 효율성이 훨씬 더 오를 수 있습니다.
네. 음, 시장 효율을 위해서 외부 사람도 영입이 또 돼야 된다.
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
그쵸, 그쵸.
예, 예, 예. 외부 사람도 영입해야죠. 그래서 <laughs> 이- 너무 또 내부만 하면은 저 예, 예, 예.
그들만의 리그가 된다면은.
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서로 경쟁하면서 시장을 가지고 발전시켜 나가야죠.
오. 아, 그쵸. 이사님 말씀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어, 그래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